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빵입니다. 지금 또 어디를 열심히 가고 있는데요. 새벽 4시 44분입니다. 숫자 왜 444냐? <laughs> 망원 유수지 트랙 쪽으로 오늘은 트랙 훈련하러 가는 날이고요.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근데 앞에 비가 와, 비. 아씨, 비가 왔다 안 왔다 왔다 안 왔다 하는데 지금 마침 또 가는 길에 이렇게 비가 오네요. 이제 비가 좀 오더라도 있다가는 좀 그쳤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이제 가을 마라톤 대비해가지고 LSD처럼 이제 천천히 달리는 시기는 좀 지났고 스피드 훈련을 조금씩 섞어줘야 될 때가 이제 점점 왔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트랙에서 조금은 빠르게, 근데 날씨가 좀 비도 오고 습해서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조금 빠르게 좀 달려보려고 합니다. 대회 페이스까지는 아니고 대회보다는 그래도 습도 고민해서 전체적으로는 밀어볼 텐데 500 페이스 전후로 아마 진행할 것 같고, 저도 저를 모르겠습니다. 이제 5km 버틸 수 있을까? 3km 버틸 수 있을까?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버텨볼 거고, 가능하다면 목표는 10에서 15km까지는 5분 중반이나 초반대에서 4분대까지 진입하는 빌드업 할 텐데 잘 버텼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재밌게 한번 오랜만에 이제 가을 다 됐습니다. 많이 시원해지는 것 같고 오늘 비가 와서 좀 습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오늘도 열심히 재밌게 놀아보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비가 옵니다. 비가. 아, 날씨가 왜 이러는 거야. 와, 지금 3km 도착 남았는데 여러분 역대급 폭우입니다. 비가 적당히 오는 정도가 아니라 그냥 하늘에서 들이붓는데 오늘 훈련 이거 전혀 안 될 것 같습니다. 와, 너무 큰일 났다. 아, 이거 뭐야. 자, 여러분, 침수가, 망원 유수지 트랙이 침수가 돼가지고 지금 시간은 5시 35분인데요.
어쨌든 달리러 나왔으니까 또 안 달리고 들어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laughs> 상암의 난지천공원 원래 달리던 그곳으로 갑니다. 그래서 가면 저 흙길까지는 진입하지 않을 것 같고 아스팔트 길을 왕복 회전하는 코스로 해서 달릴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상암 난지천공원으로 지금 현재 이동 중입니다. <laughs> 이야, 파란만장하네. 이씨, 뭐 하나 이렇게 뭐 쉽게 되는 게 하나도 없냐. <laughs> 아이씨. 6시입니다. 6시. 6시 돼서 이제 뛰기 시작했고, 웜업으로 살짝 뛰고, 아직 화장실도 못 갔는데 도착하자마자 세팅하고 바로 뜁니다. 6시 스타트. 예상 페이스는 5분대로 뛰다가 <laughs> 올릴 것 같은데 일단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아, 너무 습하다. 야, 이거 못 뛰겠는데 이따가?
아지랭이가 그냥 올라온다.
야.
너무 빨라 빨라 빨라.
<laughs>
자세 자세. 첫 바퀴부터 돌리면 다 터져.
오랜만에 용호 형이 만나서 어? 트레드밀 아니니까 기분 좋지?
아,
<laughs> 질주 본능.
그리고 여기가 의외로 언덕이 힘들어.
<laughs>
터져 터져.
나 벌써 퍼진 것 같아. <laughs> 자, 1km 페이스 5분 33초. 자, 2km 537 웜업 중입니다. 힘든데? <laughs> 자, 3km 5분 18초. 아무 생각 없이 앞에 형들 따라가고 있습니다. 벌써 퍼진 것 같습니다. <laughs> 아, 빡세. 4km 5분 24초. 습해서 페이스를 못 올리겠습니다. 이것도 퍼졌어. <laughs> 와. 자, 5km 5분 25초. 27분 경과 중입니다. 안개가 자욱하게 껴서 너무 습하다. 와. 자, 6km 5분 20초 페이스. <laughs> 약간 물 먹고 또 스타트 하겠습니다. <laughs> 자, 7km 5분 19초입니다.
7km 500 경과해서 페이스 그룹 나눠줬습니다. <laughs> 잘 버티고 또 가보겠습니다. 아, 덥다. 후. 자, 8km 5분 12초 페이스. 오늘은 아침에 일정이 있어서 10에서 15km 정도로 예상하고 왔는데 15km까지는 좀 가보겠습니다. <laughs> 화이팅! 멋있다, 멋있어! <laughs> 자, 9km 5분 20초 페이스. 10km까지 마지막 라스트 질주 한번 하고 10km부터는 회복하고 지르고 이런 컨디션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10km 50분 완료. 평균 페이스 5분 21초. 아니구나. 저는 9.5km다. 500 남았습니다. 약간 마지막에 질주하고 조금 회복합니다. 와, 힘들어. 자, 회복입니다. 아까 200도 질주하고 약간 회복. 이제는 530, 540 또는 컨디션 습도가 너무 높아서 550 정도로 가다가 종수형 그룹 오면 살짝 화이팅 화이팅! 살짝 따라 붙어서 빠르게 질주하면서 오늘 15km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와, 평균 페이스 전체 5분 23초. 자, 10km 이상 달렸는데 회복하다가 이제 종수형 그룹 오면 따라 붙어서 인터벌처럼 좀 fartlek처럼 빨리 가겠습니다. 따라 붙을 거야. 가, 가. 오케이. 스타트. 페이스 뭐야?
4분 45.
445? 붙어.
얘는 엄청 빨리 가.
<laughs> 형 뒤로 와.
가, 가, 가.
445로 지금 잠깐 따라 붙습니다. 한 200 정도 따라 붙고 또 저 내려가겠습니다. 440. 후. 후. 옛 생각난다. 우리 용호형 패매. <laughs> 아, 속 줄여. 종수형 마체가.
아, 터졌어, 나 이제. 이제 못 뛰어.
자자, 이제 회복. 자, 이제 회복. <laughs> 가. 이따 또 붙을게. 화이팅, 화이팅. 자, 또 다시 한 200만 질주 하겠습니다. 페이스 4분대로 갑니다. 430 페이스 순간 <laughs> 11.80 됐고요. 심박이 논스톱 180 이상입니다. 그래서 질주할 때는 430 언저리로 달리고 한 200 정도, 나머지 회복으로 합니다. 와, 또 이따가 또 질르겠습니다. 이거 하는 이유는 페이스 나름 땡기려고 하는 건데 10km까지는 쭉 밀었고 지속주 하다가 마지막 질주, 그 다음에는 좀 질주하다가 질주하면서 이제 심박하고 페이스 좀 올리고 그 다음 다시 호흡하면서 컨디션 조절하고 그런 상황입니다. 제 나름대로 훈련법이고, 요게 약간 저에게는 심박 터트리고 페이스 올리는데 좀 도움되길래 요즘에 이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제 9월 달부터는 아마 빌드업주를 계속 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도록 체중도 빼고 페이스도 올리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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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맞춰 뛰고 화이팅! 와, 알았어. 오. 마지막 질주 80m만 하고 돌아갈게. 다시 회복, 다시 회복, 회복합니다. 와, 힘들다. 13km 경과. 후. 조금만 형 따라서 살짝 질주. 4분대지. 오케이. 난 15km 엔딩 할 거거든?
몇 킬로?
어? 14.3? 어디 어디?
고빵 엄청 빨라. 못 따라가겠어.
난 짱깐이잖아. 형 더 뛸 거잖아.
아, 정말 뛸까? 아, 너무 힘들어. 지금 하려고.
오케이, 오케이. 멋있다. 조금만 더 따라가봐. 조금만 더 가자.
끝나고.
형 3분대인데? 3분이야. 가. 가, 가. 나 회복할게. 화이팅, 화이팅. 자, 이제 15km 다 됐고 마지막 질주 한번 하고 끝내겠습니다. 질주 100에서 200 정도 짧게 전력 질주입니다. 3분대 3분 30초, 3분 40초. 몰라, 씨. 좋겠다. 응. 어. 하, 하, 끝. 15.17. 끝. 15.18이구나. 됐다. 훈련 마무리하겠습니다. 목표 거리 채웠어. 페이스는 조금 습해서 아쉽지만 그래도 질주가 섞였으니까 괜찮습니다. 자, 훈련 잘 마쳤고 지금 시간은 8시 반입니다. 지금 또 비가 와. 야, 훈련 마쳤고 이제 밥 먹으러 이동하려고 합니다. 이번 달에 오늘까지 마일리지가 265 정도가 된 것 같습니다. <laughs> 아휴, 아무튼 오늘도 잘 뛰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밥 먹으러 갈게요. 안녕. <laughs> 비와 비. 이씨, 날씨가 이씨 왜 이래 맨날.